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폭염과 더불어 봄 가뭄도 문제입니다. 최근 중부 지역은 이로 인한 농가 피해가 커지고 있는데요. 경남은 아직 저수율이 안정적이어서 당장의 피해는 없지만 안심하기는 이른 상황입니다. 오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늘밭이 바짝 말라 금이 났습니다. 트랙터가 지나간 자리는 흙먼지가 풀풀 날립니다. 수확기를 앞둬 한창 마늘알이 차후를 시기지만 가뭄에 생육이 멈추면서 지난해보다 일주일 정도 빨리 수확을 시작했습니다.
온도가 이십팔 도가 넘으면 성장이 멈추기 때문에 그 지금 사월 말부터 비가 한 번도 안 와 지금 온도가 너무 상승을, 상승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뿌리가 작황이 지금 상당히 안 좋습니다.
국산 마늘 최대 생산지인 창녕군의 한 마늘밭입니다. 정상적인 크기보다 오분의 일 정도 작은 이런 마늘이 열 개 중 세 개꼴로 나오고 있습니다. 양파대도 더위를 이기지 못해 꺾여 있고 과수 열매의 생육도 부진한 상황입니다. 현재 경남 지역 저수율은 육십팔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단 높지만 평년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습니다. 특히 논밭에 물을 대기가 어려워지는 저수율 오십 퍼센트 미만의 심각 단계 저수지는 여덟 곳. 여기에 강수량도 삼월 이후 평년 대비 절반 수준이고 유월 중순까진 이렇다 할 비 예보가 없어 경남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확보된 저수량을 가지고는 모내기는 지장이 없을 걸로 판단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가뭄에 대비해 가지고 하천수를 그 물을 길어 가지고 저수지에 퍼올리는.
쩍쩍 갈라지는 땅 마냥 농심도 바짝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대성입니다.
모래 하천으로 유명했던 낙동강에서 사대강 사업 이후 시커먼 펄이 급속도로 쌓이고 있는데요. 일본의 한 대학 연구팀이 이 펄을 분석해봤더니 녹조에서 생기는 독성 물질도 함께 축적되고 있는 사실이 처음으로 밝혀졌습니다. 보도에 이대환 기자입니다.
온통 녹색으로 변해버린 강속. 강바닥을 휘저었더니 시궁창 같은 시커먼 부유물이 시야를 가립니다. 이 펄에는 남조류가 죽으면서 생기는 간 독성 물질 마이크로시스틴이 쌓여 있습니다.
녹조가 대발생하게 되면 어, 걔네들이 죽게 되고, 죽게 되면 강바닥에 쌓이게 되고, 그래서 보통 물에서보다 강바닥의 농도가 한 평균 천 배 정도 높게 나타나는 것이.
일본 신슈대학 연구팀이 지난해 십이월 낙동강 바닥 여섯 곳에서 펄을 채취해 조사한 결과 마이크로시스틴이 킬로그램당 일 점 오에서 많게는 삼십삼 마이크로그램까지 검출됐습니다. 강 하류로 갈수록 농도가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허용 농도가 영 점 영영사, 그러니까 사십 마이크로그램 퍼 킬로그램인데 기준이랑 거의 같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대강 사업 이후 마이크로시스틴이 낙동강 어류 체내에 쌓이고 있다는 보고는 있었지만 이처럼 펄에서 나온 연구 발표는 처음입니다. 문제는 이번 조사가 녹조가 줄어든 겨울에 이루어진 만큼 여름철 농도는 훨씬 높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강바닥에 축적된 마이크로시스틴이 먹이 사슬을 통해 생태계 전반에 오랜 시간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전입니다.
고등어 양식지로 잘 알려진 통영 욕지도에서 참다랑어 양식도 십 년 만에 빛을 보게 됐습니다. 올해 하반기 본격 출하되면 우리 식탁에도 곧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손원혁 기자입니다.
가도리 양식장의 물고기가 힘찬 움직임으로 먹이를 먹습니다. 참다랑어, 참치입니다. 지난해 팔월에 들여온 치어 천이백여 마리가 십삼 킬로그램까지 컸습니다. 오는 시월이나 십일월이면 몸집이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 불어나 경매에 나올 예정입니다. 욕지도에서 참치 양식이 시도된 건 지난 이천칠 년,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시중에 본격적으로 선보이게 되는 겁니다.
저희들이 숙제가 어민들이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종류가 이렇게 수량이 확보됨으로써 그 산업 자체가 안정적으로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난 이천십이 년 태풍으로 키우던 참치 대부분을 잃기도 하는 등 굴곡을 겪었던 참다랑어 양식. 지금까지는 참다랑어 치어를 일본에서 수입해왔지만 내년부터는 제주도 남쪽 바다에서 직접 확보해올 예정입니다. 양식 기술이 일정 궤도에 올랐다는 평가입니다. 이뿐 아니라 욕지도 해안에서 키우는 고등어는 기술이 이미 안정적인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십만 마리 안팎이 통영에서 양식돼 횟감으로 인기입니다.
조류가 좋기 때문에 항상 그 물이 깨끗하고 여기가 최저 떨어지는 게 십일 도입니다. 근해는 가면은 오 도, 육 도까지 떨어지지만은 뭐 수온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가.
다만 두 어종 모두 치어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게 가장 큰 숙제입니다. 고등어에서 참다랑어까지 인기 어종의 양식 성공은 어민 소득 증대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
영남권 소식입니다. 유통기한을 조작한 수산물 가공품을 학교급식에 납품한 업체가 적발됐습니다. 이 업체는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인 해썹 마크까지 위조해 전국 백여 개 학교에 납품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강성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학교 급식용 수산물을 전문적으로 유통하는 한 업체. 위생모자나 장갑도 착용하지 않은 직원들이 냉동식품을 뜯어 다시 비닐 포장합니다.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의 유통기한을 조작하는 겁니다. 충청 지역의 식품 가공업체에 생선살 제조를 위탁하면서 식품 안전관리 인증 기준인 해썹마크까지 위조했습니다.
회사에서 확인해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예. 죄송합니다.
이 업체는 이런 엉터리 수산물을 이천십사 년부터 삼 년 동안 전국 백여 개 학교에 납품했습니다.
전량 저희가 압류했습니다.
적발된 양만 생선살과 새우살 등 수산물 십 톤, 삼천여만 원 어치입니다. 해썹 인증 여부는 식약처 홈페이지 등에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지만 학교는 물론 당국도 위조 사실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하기 위해서 해썹 마크를 찍고 학교에 납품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학기 초, 학기 말 이 학교 납품하는 업체를 점검을 계속 하지만 굉장히 지능적으로 자기들 일 층 창고에서 그렇게 그 라벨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부산식약청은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수산물 전문 유통업체 대표 마흔세 살 이모 씨 등 두 명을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성훈입니다.
어제는 바깥으로 나가기만 해도 덥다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오늘도 어제만큼 덥겠는데요. 내륙 대부분 지역이 삼십삼 도를 넘어서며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겠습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들어와 어제보다는 볕이 덜하지만 자외선 지수와 오존 농도는 계속해서 높겠고요. 한동안 잠잠했던 미세먼지도 다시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경남 지역은 오후까지도 일시적으로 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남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현재 경남 지역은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점차 구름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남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창원 이십이 도, 거제 이십삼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함안과 밀양이 삼십사 도로 어제보다는 조금 낮지만 여전히 삼십 도를 넘어서는 곳이 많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이십 도 안쪽으로 어제보다 낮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낮에는 모든 지역이 삼십 도를 넘어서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겠지만 오늘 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때이른 무더위는 내일부터 누그러들겠는데요. 당초 예상했던 비는 내일 일부 내륙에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는 정도에 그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대우조선해양 협력사인 미주산업이 액화천연가스선의 단열 박스 설치에 투입할 작업자 다섯 명을 뽑습니다. 청년층을 우대합니다. 대우조, 대우조선해양 협력사 대대양기업이 단열공 스무 명을 모집합니다. 시급 칠천 원 이상으로 인근 거주자나 북한 이탈 주민을 우대합니다. 대우조선해양 협력사 오엔지 엔지니어링이 전장화기와 전장포설, 결선 인력을 열 명 찾습니다. 하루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이 지급됩니다. 대우조선해양 협력사 선조산업이 소부재 사상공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학력 무관하며 급여는 최저시급 이상입니다.
대우조선해양 협력사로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하는 한국기전이 기계 설치원으로 다섯 명을 뽑습니다. 인근 거주자를 우대합니다. 경남에프씨가 챌린지리그 최다 연속 무패 기록인 열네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며 리그 일 위를 이어갔습니다. 경남에프씨는 지난 이십칠일 안양종합운동장에서 열린 K리그 챌린지 경기에서 안양에프씨를 이 대 일로 꺾고 십일 승 삼 무로 이 위 부산을 승점 팔 점 차이로 따돌리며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경남에프씨의 외국인 선수 말컹은 시즌 열 골로 최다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문재인 정부 국민인수위원회에 제출할 국민제안 접수 창구를 도청 민원실에서 운영합니다. 경상남도는 칠월 십이일까지 경남도민의 정책 제안을 받아 국민인수위원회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국민인수위원회는 접수된 제안 가운데 중요 정책 반영건은 분석을 거쳐 인수위 종료 시점에 제안자에게 결과를 통보하고 즉시 해결이 필요한 사항은 소관기관에 처리를 인계할 방침입니다. 통영시 광도면에 추진되던 엘엔지 발전소 건립 사업이 취소됐습니다. 통영시 등에 따르면 지난 십구일에 열린 전기위원회가 산업자원부의 통영 엘엔지 발전소 사업권 취소를 승인했습니다. 통영 엘엔지 발전소는 지난 이천십삼 년 사업이 결정됐지만 그동안 발전소 터를 확보하지 못해 실시계획 인가 기간이 연장되는 등 추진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김해시 신공항 대책 민관협의회가 소음 문제 소극적인 국토부의 대책을 촉구하기 위해 대토론회를 개최합니다. 민관협의회는 국토교통부가 육, 칠월쯤 김해 신공항 전략환경 영향평가 용역을 착수하는 시기에 맞춰 정부 관계자와 민간 전문가, 지역 시민들을 초청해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론회 추진은 국토부가 부산시가 주최하는 공항 관련 토론회장에는 참석하면서 김해에서 주관하는 행사에는 참석하지 않고 무관심으로 일관해온 점 등이 고려됐습니다. 노인 고독사가 사회 문제가 되는 가운데 홀몸 노인들의 고독사를 예방하는 조례 제정이 추진됩니다. 창원시의회는 홀로 사는 노인 고독사 예방을 위한 조례안을 지난 이십육일에 입법 예고했습니다. 조례안은 홀몸 노인 현황을 조사해 등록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정기적인 방문과 안부 확인 서비스를 제공하며 고독사 노인의 친인척에게 사후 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